한국 기업들이 대반격에 나섰다. 삼성, SK, 현대차, LG가 발표한 국내 투자 규모만 무려 800조 원이 넘는다. 그동안 해외 생산 확대와 글로벌 공급망 변화에 대응하느라 보수적이었던 국내 기업들이 국내 투자에 다시 속도를 내기 시작했다. 삼성은 평택 캠퍼스에 세계 최대 반도체 5공장을 짓고 전남에 AI 데이터 센터를 세운다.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생산 거점도 울산에 만든다. SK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기존 계획을 넘어서는 추가 투자를 예고했다. 현대차는 로봇 공장을 구축하며 AI 로봇 산업과 그린 에너지에 집중한다. LG는 100조 원 투자의 60%를 소재 부품 장비 기술 개발에 쏟아붓는다. 단순히 대미 투자 증가에 대한 우려를 해소하는 차원이 아니다. AI, 반도체, 로봇 등 차세대 성장 산업을 국내에서 체계적으로 키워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겠다는 전략이다. 관세 불안이 잦아든 지금 한국을 미래 산업의 전진기지로 만들겠다는 선언이다. 800조 원이 한국의 미래를 바꾸길 바란다.